안녕하세요. 지영TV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지속협에 가게 되었어요. 근데 너무 긴장이 많이 돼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아빠도 해볼래? 엄청 시원해.
원래 이거 아빠 거야.
그래?
아니야, 아빠 이거.
뭐야, 내 건데 쓰는 거야?
머리 딱. 냄새 나면 어떡해.
빨리 가고 싶다.
그래서 그렇게
안녕하세요. 견학 왔어요.
어서 오세요.
반갑어요. 아저씨 저번에 봤지?
네.
에코 뮤지엄 우리 크리에이터 임명식 할 때 봤고, 뮤지엄을 담당하는 허홍숙 코디님이야.
네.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 언니는 지속협에서 사무 행정일을 보는 조아라 간사님. 인사해.
안녕하세요.
우리 그때 만났었는데 크리에이터 미팅 기억이 안 나는구나.
이름이 조아라. 모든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그래서 조아라.
반가워요.
유만훈 팀장님이야. 저 아저씨도 사흘만 보고 사흘 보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생태공원이 없어지고, 응? 저 연꽃단지, 예, 연꽃 많은데 그런데 뭐 아파트만 다 들어서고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지영이가 컸을 때도 갈 수 있게 안 없어지게 잘 보호하고 지영이가 잘 자랄 수 있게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지구촌 곳곳을 할퀴는 자연재해들. 이처럼 이상기후와 자연재해가 전 세계적으로 일상이 돼버린 지금, 그 원인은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무책임한 개발에 의한 것들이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문화적 갈등, 저출산, 고령화 등은 우리가 해결해야 할 사회적 과제이며 전 세계적으로 직면한 빈부격차, 고용 불안, 경제적 양극화 등 구조적 문제들을 풀어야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속가능 발전이란 현재 세대는 물론 미래 세대의 필요도 함께 충족할 수 있는 것으로 환경 보전과 경제 발전, 그리고 사회 안정과 통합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지향형 발전 개념입니다.
짜리든
네네네네.
축약해서 주시면 그걸로, 물론 이제 경과보고서 사업 같은 경우는 이런 걸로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는 이거 영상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다.
네.
맛있는 거 사 먹어.
감사합니다.
와줘서 너무 반가워. 고맙고.
맛있게 나눠 먹어요.
지속협은 어떤 곳인 것 같아?
멋지고 훌륭한 곳. 너무 좋았어. 간식도 엄청 많이 받았고, 선물도 많이 많이 받았고. <laughs> 여기 나중에 또 올래. 그래도 좀 부끄럽긴 하지만, 진짜 긴장 많았어. 그래도 선물도 받고 좋아. 돈도 받고, 선물도 받고. 예, 예. 우리 깎아도 받았어. 깎아 먹다가 오늘 저녁 식사 되겠어. <laughs>